궤양성 대장염, 미지의 질환. 궤양성 대장염, 미지의 질환. 궤양성 대장염의 증상은 다른 질환의 증상과 혼동될 수 있으며 시간이 지나면서 사라질 수도 있다. 진단을 위해서는 전문의를 찾는 것이 가장 좋다. 당신이나 주변 사람이 궤양성 대장염을 진단받았다면 먼저 해야 할 일은 이 질환에 대해 이해하는 것이다. 겪게 될 증상에 대해서 아는 것은 이에 대비할 수 있게 도움이 되며 결과적으로 더 나은 삶의 질을 위해 일상적으로 궤양성 대장염에 대처하기 위한 최고의 전략을 알 수 있게 한다. 오늘날 이 질환이 아직까지도 잘 알려지지 않았다는 점이 중요하며 원인에 대해서도 아직 연구 중이다. 이 때문에 궤양성 대장염 환자라면 이 질환에 대한 모든 정보를 최신으로 얻는 것이 좋다. 오늘 이 글에서는 유용할 수 있는 몇 가지 점에 대한 개괄적인 정보에 대해 알아보자. 궤양성 대장염이란? 궤양성 대장염은 대장, 특히 결장에 영향을 미치는 만성 질환으로 이 부분에 염증이 생기면서 아프거나 궤양이 생기며 고름과 점액이 생성되는 것을 말한다. 추천하는 글, 대장과 장을 청소하는 세 가지 차이. 염증과 궤양의 조합은 대장 부분에 집중된 심각한 복부 불편감을 동반한다. 대장의 통증은 배꼽 바로 아래나 좌우 등 다양한 부분에서 집중될 수 있다는 점을 기억하되 한 가지 공통점은 누웠을 때 통증이 가라앉는다는 점이다. 궤양성 대장염과 크론병에는 명확한 차이가 있다는 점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하다. 이들은 완전히 다른 질환이다. 크론병은 위장관 전체 중 어디에서든 생길 수 있지만 궤양성 대장염은 대장과 대장의 점막에만 집중된다. 둘 다 염증성 잘 질환이긴 하지만 여성에게 일반적으로 나타나는 과민성 대장증후군과 혼동되어서도 안 된다. 과민성 대장증후군은 대장의 근육 수축에 영향을 미치는 질환이다.
궤양성 대장염의 증상. 궤양성 대장염을 겪고 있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반복되고 격렬하게 나타나는 복부 통증에 대해 주로 불평한다. 다음이 일반적인 증상에 대해서 아는 것이 중요하다. 대변이 무르게 되며 종종 설사를 할 수 있다. 대변에서 혈액이 나타나는 것도 확실한 신호이다. 체중이 줄어들 수 있다. 극심한 피로와 기력 저하가 생기는 것이 흔하다. 궤양성 대장염이 있는 아이들의 경우 발달과 성장이 늦는 경향이 있다. 이 때문에 아이들의 설사를 절대 그냥 지나쳐서는 안 된다. 읽어보기, 피로 회복을 위한 다섯 가지 자가요법. 궤양성 대장염의 증상은 왔다가 그냥 사라질 수도 있다. 일부 사람들은 증상이 가라앉기 전에 이, 삼 년간 한 달에 두 번씩 겪을 수도 있다. 하지만 언제나 의학적 진단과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야 한다. 궤양성 대장염의 가능한 원인. 궤양성 대장염에 대한 연구에서는 염증이 유전, 면역력, 환경 요소 등 다양한 요인들이 복잡하게 상호작용을 하는 것으로 유발될 수 있다고 시사한다. 부모님 중 하나가 궤양성 대장염에 걸렸었다면 당신도 이 질환에 걸릴 수 있다. 이 질환을 유발하는 주변 환경의 특정한 활성 물질, 항원도 있다. 면역계가 외부의 적으로부터 스스로를 방어하는 방법을 알지 못해 대장 주변에 염증을 야기할 수 있다. 그러므로 궤양성 대장염은 대장의 바이러스 혹은 박테리아 감염의 상호작용으로 인한 결과일 수도 있으며 이것이 몸의 자연스러운 면역 반응이다. 이 질환은 남성과 여성 모두에게 영향을 미치며 보통 삼십 세 전후로 나타난다. 궤양성 대장염을 위한 자연치료법. 글 전반에서 언급했듯 궤양성 대장염이 있다면 전문가의 진단과 주기적인 관찰을 받는 것이 필수적이다. 읽어보기, 대장 청소 및 회복을 위한 레시피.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염두에 둘 수 있는 몇 가지 기본적인 조언과 간단한 자가요법들에 대해 알려주는 것이다.
자신만의 특정한 개인적인 필요에 적합한 방법을 시도해보라. 가능한 한 천연에 가까운 식생활을 유지하고 글루텐이나 유제품을 피하라. 또한 식품 보존제와 가공조리 식품도 피해야 한다. 섬유질과 오메가 삼 지방산 호두, 연어, 올리브 오일, 아보카도 등 이 풍부한 식품의 섭취를 늘린다. 생활 방식을 바꾸는 것도 중요하다. 스트레스와 부정적인 감정 조절, 금연, 운동 등 비타민씨 섭취를 늘린다. 체내의 독소와 화학물질의 제거를 돕기 위해 매일 파슬리차를 마신다. 광천수 및 사과, 당근 혹은 노이즙을 섞은 천연 음료를 마신다.